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고 등비수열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등비수열 AN의 합 SN이라고 했고요. S10하고 S20의 값을 줬고 공비를 찾으라고 했네. 등비수열의 합공식에 대해서 일단 바라봐야 할 것 같아요. 자, SN은 R-1분의 첫 번째 항 A 하고요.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합공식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S10은 어떻게 되는 거야? n이 10인 거죠. 우리가 지금 R은 우리가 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항 A는 아직 알지 못해. 그래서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 7이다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S20은 n이 20일 때니까 A 하고요. 자, R의 20제곱 빼기 1이 되는데 이 20이라는 지수는 10제곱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그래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형태를 확인할 수 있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게 합차 공식 형태잖아. 그러니까 R의 10제곱 빼기 1, R의 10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게 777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요 부분이 어때? 얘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7이라는 값이잖아. 그럼 저 부분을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R의 10제곱 플러스 1은 얘가 7이니까 7로 나누면 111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R의 10제곱은 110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던 공비 R은 110에 10분의 1제곱, 루트를 써서 사용했으면 10제곱근 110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정답은 얘고요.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다르게 해석을 해보면 이런 부분으로 우리가 바라보자는 거야. 자, A1부터 A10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A의 11항부터 A의 20까지 항이 있고, 여기다 쓰자. 밑에다 쓸게요. A11 이렇게 쓰자. A의 제곱 막 있고 A의 9제곱, 9, A의 10, A의 11, A의 12, 그 다음에 A의 19, A의 20번째 항, 그 다음에 A의 21번째 항, 22번째 항, 그 다음에 29번째 항, 30번째 항 이렇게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얘는 안 써도 되겠다. 자, 이렇게 있었을 때 얘가 얘네들을 싹 더한 게 현재 몇이다? 7이다. 그 다음에 얘네들은 777이라. 자, 우리가 이 S22 1번 항부터 20번까지 합이니까 이 두 개의 합이 777이야. 그러니까 얘는 770이 되는 거죠. 11번 항부터 20번 항까지는. 그럼 얘네들이 자, 각각이 전부 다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잖아. 그러면 A1이라는 항이 A11이 되려면 여기에 곱하기 R의 10제곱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자, A1, A11, 자, 일반 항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제곱이죠. 그러니까 R의 10제곱을 곱해야 11항이 나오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죠. 여기에다가 R의 10제곱을 곱해줘야 A12항이 나와. 확인해보면 A12항은 A1 곱하기 R의 n-1제곱이니까 11제곱이죠. 그럼 얘는 뭐야? A2는 AR의 1제곱이잖아. 그러니까 1로 올 때 R의 10제곱이 곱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매번 매번 올 때마다 A1이 A11이 될 때 R의 10제곱이 곱해줘야 돼. A2에다가 R의 10제곱을 곱하면 A12가 돼. 여기도 A9에다가 R의 10제곱을 곱하면 A의 19항이 나오고 A10항에서 10번째 항에다가 R의 10제곱을 곱하면 20번째 항이 나온다. 이런 형태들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조금 풀어서 쓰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A11은 A1 곱하기 R의 10제곱. 자, A12는 A2 곱하기 A10제곱. A19는 A의 9 곱하기 R의 10제곱. A20은 A10 곱하기 R의 10제곱. 요게 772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야? 이게 7이었죠. 여기 얘가 7이었습니다. 그러니까 R의 10제곱은 결국 110이다라고 앞에서 우리가 구했던 공식 가지고 구했던 거랑 같은 의미를 부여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념 등비수열 자체에서 항의 개수가 동일하게 묶음으로 가져갔을 때 그 묶음의 합들에 대한 부분도 등비수열을 유지한다라는 이 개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